네, 국수의 바둑 실전 대국 매치 시작하겠습니다. 타이젬 대국이고요. 타이젬에서 지금 처음에 5단을 만들고 싶었는데 이게 이제 타이젬이 좀 바뀌었네요. 지금 이제 3단전부터 시작을 해야 되더라고요. 최고 높은 급수로 할 수 있는 것은 3단이 최고 높은 급수입니다. 그래서 지금 이제 3단에서 바둑을 두고 있습니다. 이제 흑으로 시작을 하고 있고요. <clears throat> 날일자 걸침에 상대도 날일자로 걸쳐왔습니다. 자, 일단 양걸침으로 한번 짜보겠습니다. 양걸침을 하니까 붙여왔네요. 붙이면 젖혀라. 뻗으면 여기서 이제 지금 생각하고 있는 수가 한 두 가지 정도가 있습니다. 이제 여기를 붙일 수가 있고 또 여기를 뻗을 수가 있죠. 이제 어떻게 진행되는지 이제 자세한 변화는 복귀 시간에 해봐야겠지만은 일단 한번 붙여서 진행해 보겠습니다. 붙이는 수는 인공지능 수법에서도 지금 많이 나오고 있죠. 상대방 젖혔고요. 이었습니다. 이었고, 여기서 이렇게 이제 입구자를 두면서 여기를 이제 나와 끊는 것을 노리는 게 좀 괜찮은 맥점이에요. 입구자를 두겠습니다. 이렇게 이어주면 이제 흑은 이제 약점을 왼쪽 여기 끊기는 약점 있죠? 이쪽에 끊기는 약점을 효율적으로 지켜야 되는데 호구가 있고 또 날일자가 있고 세 칸 벌릴 수가 있는데요. 일단 지금은 튼튼하게 호구를 쳐두겠습니다. 지금 상대방이 협공을 해왔죠. 협공을 해왔는데 지금 이 좌하귀에 있는 백돌이 지금 완생이 아닙니다. 그리고 하변에 있는 돌도 그렇기 때문에 약해질 수가 있는데요. 흑은 이 약점을 잘 노리려고 작전을 짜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여기서는 자, 일단 무난한 수로는 입구자로 행마를 해서 오른쪽에 날일자로 덮어가는 수와 이쪽을 이제 봉쇄하는 수를 맛보기를 할 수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하면 이제 일단은 좌하귀를 봉쇄를 했죠. 입구자를 두어서 지금 삶을 모색하고 있고요. 여긴 한번 막아서 지금 백이 완생인지를 한번 물어보고 싶어요. 백은 손을 뺐습니다. <coughs> 지금 이제 가장 간단한 수로는 여기를 젖히고 젖혀서 이제 패를 하는 수법이 있고요. 그런데 그냥 이곳을 빠졌을 때 사활이 어떻게 되는지 좀 봐야 되거든요. 근데 일단은 그 수가 보이더라도 일단은 좀 유연하게 이렇게 손을 빼고 두는 것도 괜찮습니다. 또 나가네요. 백이 상당히 압박을 이제 즐겨하시는 바둑을 좀 즐겨두는 것 같습니다. 자, 일단 그럼 저도 백돌을 가려도록 하겠습니다. 백돌을 높게 갈라치기 한번 해볼게요. 뛰어나오면은 또 뛰어나가고. 자, 날짜로 달렸습니다. 일단은 하나 들여다봐주고, 이럴 때 지금 이제 백이 뭐 그렇게 약하지 않기 때문에 흑도 지금 그냥 하변을 덮어두면서 두터움을 간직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흑의 목적은 여기를 연결을 하면은 지금 돌이 좀 두터워지죠? 백은 지금 하변을 지켰습니다. 이곳을 위로 일단 틀어 막고 싶은 수가 있고요. 틀어 막는 것이 선수가 될 수도 있고 안 될 수도 있는데 일단 두텁게 그냥 틀어 막아 보겠습니다. 여긴 날일자로 가는, 날일자는 여기 막히면은 이제 끊기죠. 지금 좌하귀를 한번 사활을 좀 물어봐야 될 것 같은데요. 여기는 지금 두 집이 정확하게 나 있는지 백도 면밀한 확인이 필요해요. 지금 그리고 이쪽 부분 하변이 지금 못 살아 있기 때문에 흑돌이 요런 데가 선수가 된다거나 하는 것도 요런 데 이제 침입을 엿보고 있죠. 그렇기 때문에 굉장히 눈에 가시가 될 수 있는 장면입니다. 여기를 한번 살짝 꼬부려 꼬부려 보려고 하는데요. 그냥 찝어야 되는지 꼬부려야 되는지 고민하고 있습니다. 그냥 꼬부려 볼게요. <coughs> 꼬부리니까는 바로 막았습니다. 바로 막으니까 이곳을 찝고 호구 쳤는데, 자, 호구 치는 거는 근데 젖히고 막을 때 이곳을 치중 가면은 부분적으로는 못 살아있는데요. 지금 여기 호구 쳐서 안형을 만드는 수가 아니면은 못 살아있습니다. 자, 지금 아주 좋은 사활 문제가 나왔죠. 실전 사활입니다. 치받았는데 여기서는 가만히 내려 빠지는 수가 두 집을 만들지 못하게 하는 좋은 수가 되겠습니다. 땄는데 저것은 지금 따도 가짜집이죠. 옥집이기 때문에 이쪽을 튼튼하게 어떻게 지켜두는 게 좋을까요? 튼튼하게 지켜두는 작전을 취하려고 하는데 이쪽을 호구 쳐서 튼튼하게, 가장 튼튼하게 일단 지켰습니다. 자, 이렇게 단수 쳤죠. 지금 여기서 옥집을 만드는 기술인데요. 백돌이 손을 잡지 못하게, 연결하지 못하게 바로 이곳을 먹여치는 수가 옥집을 만드는 기술입니다. 백돌이 연결하지 못하게 먹여치기. 그럼 상대가 잡았죠. 연결하는 것은 자충에 걸렸기 때문에 잡았고 이렇게 넣어서 가짜집을 만들었습니다. 지금 상대가 이렇게 뚫고 나왔는데요. 일단 막을 수도 있고 늘 수도 있습니다. 늘 수도 있을 경우에는 늘어서 좀 유연하게 취하고 또다시 빵꾸 뚫으면은 그때 이제 막습니다. 막아주고요. 자, 끊었을 때에도 지금 이제 약점이 있는 곳을 튼튼하게 지켜두는 게 좋은데 여기도 뭐 호구치거나 한 칸 뛰어도 괜찮은데요. 지금은 일단 튼튼하게 호구를 치겠습니다. 지금 좌하귀를 잡았기 때문에 백은 계속 지금 어떻게 보면 이제 분노의 레이스가 들어오고 있는데 흑은 약점을 차분하게, 이럴 때일수록 약점을 차분하게 지키는 게 매우 중요합니다. 자, 여기서는 일단 하변 쪽에 한번 응수를 물어보겠습니다.
자, 호구를 쳤는데요. 지금 이럴 때 지금 상대방이 지금 연결을 하지 않고 호구를 쳐서 되려 저보고 연결을 하라고 했기 때문에 이럴 땐 상대의 약점을 추궁을 하는 것이 더 올바른 작전이 될 것 같은데요. 자, 여기서 좋은 수로는 여러 가지가 있겠지만은 일단 단수를 치는 수를 선택을 해보겠습니다. 단수를 치면 백이 이곳을 끊을 순 없죠. 이었는데요. 이으면 일단 흑도 그냥 연결하는 것으로도 괜찮을 것 같아요. 자, 나왔죠. 자, 지금 이것이 막으면 이곳을 끊어서 이게 이제 검은 돌이고 끊어서 간다는 것인데, 끊었을 때 뒤로 휘돌이 치는 것을 염두를 해봐야 됩니다. 지금 이제 축에 걸리는 형태가 되는데요. 보겠습니다. 단수 쳤을 때 있는 것만 생각하는 것이 아니라 뒤로 돌리는데, 이번에는 5점을 뒤로 한번 단수를 쳐볼게요. 잡을 경우에 이제 뒤로 단수를 쳐서 지금 일단 백이 연결을 했는데, 연결하는 것은 지금 축에 걸리죠? 이 축은 잘 봐야 돼요. 이 축이 프로 타이젬 9단 고수들도 축을 잘 못 볼 때가 있어요. 자신이 이제 봤다고 과신하게 되는 거죠. 지금 백도 아마 여기에 돌이 있는데 축에 될까, 여기에도 있는데, 근데 아쉽게도 지금 여기 있는 흑돌에 걸려들기 때문에 지금 축에 걸렸습니다. 그래서 백이 잡히는 모습이 되었고요. 초반에는 흑이 뭐 그렇다고 좋다, 뭐 그렇게 좋다고 볼 수 있는 모양은 아니었는데, 좌하귀 사활에서 백이 좀 걸렸던 것이 지금 흑이 좀 유리하게 흘러가고 있습니다. 자, 이런 곳에서 그냥 날일자로 지켜둘 수도 있고 하나 입구자로 붙여놓고 상대의 응수를 물을 수도 있습니다. 빠지면 뭐 나 한 칸을 높게 뛰거나 뭐 날일자로 낮게 가도 괜찮습니다. 그렇죠. 지금 축을 방비하는 의미가 있죠. 의미가 있기 때문에 흑도 뭐 그냥 잡을 수도 있지만은 조금 더 효율적인 수가 없을까 한번 염두를 해봐야 됩니다.
이렇게 날일자 정도로 축을 방비하는 것으로 하겠습니다. 자, 그럼 오른쪽에 흑은 이제 거의 잡혔다고 봐도 무방하죠. 이제는 흑도 땅을 넓히면서 집을 계속 만들어야 될 것 같아요. 지금 불리함을 느끼고 이렇게 뛰어들었는데 일단은 중앙으로 한 칸을 뛰겠습니다. 계속해서 이제 흑한테 압박을 주는 거예요. 자, 지금 같은 경우에는 백이 이곳이 들여다보면은 흑이 이어지는 모양이라고 봤을 때 이 돌을 끊어주는 게 좋겠죠? 그래서 여기를 하나 밀어두겠습니다. 밀면 뻗었고, 네, 이제 제가 초읽기에 몰렸는데요.
초읽기를 시작합니다.
지금 좌변 쪽을 하나 막아두는 것이 좋을지 덮어가는 것이 좋을지 고민하고 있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일단 백돌을 또다시 덮어서 백이 좌변에서 산다. 오, 그래도 이 한 칸 뛰는 수 아주 좋은 수예요. 좋은 맥점 찾았습니다. 상대방이 연결을 시킬 때 또다시 상대방의 약점을 노릴 수. 그렇죠. 불리하니까 지금은 일단 해볼 수 있는 대로 계속해서 상대방의 약점을 찔러보는 것이 중요합니다. 일단 흑도 약한 돌을 끊기는 걸 두려워하면 안 됩니다. 약한 돌을 차분하게 도와주고, 자, 저곳을 뻗었는데 지금 이 약점을 끊지 않았죠. 그냥 이어줄 수도 있지만 일단 단수를 하나 차분하게 단수 한번 쳐주겠습니다. 그럼 이으면 일단 젖히는 것이 굉장히 아프죠. 백이 지금 이 젖힘술 당해서는 좌변에 있는 돌이 이제는 살 수가 없어요. 이제 흑과 수상전을 해야 되는데 지금 이 넉점과 젖혀져 있는 돌은 수가 이제 많이 늘어났죠. 그렇기 때문에 수를 걱정하지 않고 요 약한 두 점을 더 튼튼하게 보강을 해주겠습니다. 백도 여기는 있는 수가 지금 선수예요. 있는 수가 선수기 때문에 흑이 이쪽을 둔다 보면은 수를 세놔야 돼요. 미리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수나 됩니다. 여덟 수나 되기 때문에 생각보다는 백도 수가 많다는 걸 볼 수 있죠. 야, 8수나 되면은 이걸 잡으러 가야 되나가 고민되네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자, 바둑이 유리할 경우에는 무리하게 잡으러 갈 필요가 없습니다. 상대방한테 괜한 빌미를 제공하기 때문에 그냥 잡으러 가지 않고 두는 것이 더 효과적일 것 같네요. 자, 환격을 노리고 있죠. 환격은 이어주고 막았습니다. 지금 막은 수 또한 강수인데 이번에 백이 일단 이곳을 이으면 굉장히 수가 많이 늘어나기 때문에 이곳은 하나 차단을 해 두겠습니다. 그곳을 빠졌네요. 그곳을 빠진 것은 일단 백돌끼리 서로 연결하지 못하도록 이렇게 차단을 해두겠습니다. 끊었죠. 여기서 두 가지가 있습니다. 그냥 빠지느냐 아니면은 바깥에서 먼저 막느냐, 두 가지가 있는데 어떤 작전이 좋을까요? 일단은 백이 이곳을 지금 막는 수가 선수가 될 수 있죠.
하나, 둘, 셋, 넷, 다섯.
그렇기 때문에 확실하게 그냥 빠져서 잡으러 가보겠습니다. 백은 이곳을 밀고 좋은 수 막을 때 이쪽을 잡고, 그럼 이제 호구치게끔 약점을 지키게 하는 거예요. 이제 수상전을 하게 될 텐데요. 수상전 이쪽으로 째고 나왔습니다. 자, 흑도 한 점을 잡아서 일단은 유가무가가 되지 않도록 집을 마련했고요. 연결해주고 연결. 자, 이제 수를 세봐야 되는데 백은 양쪽에서 수를 조여야 하기 때문에 굉장히 불리한 입장이고, 흑은 이 가운데에 있는 대마만 처리하면 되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좀 무난하게 짤 수 있습니다. 자, 줄여왔죠? 자, 그러면 일단 어떻게 수를 줄이는 게 좋을까요? 일단 이어서 백이 지금 자충이죠. 이곳을 흑이 먼저 들어가진 않습니다. 백이 수를 줄여야 되기 때문에 이것은 이제 비계 형태로 만들면은 양쪽이 잡혀있기 때문에 흑이 잡히는 형태가 되는데요. 백이 잡히는 형태가 되죠. 이어서 백의 수는 세 수입니다. 지금 흑의 수는 지금 몇 수라고 말하기는 좀 애매한데 지금 흑이 백이 흑의 수를 줄여올 수가 없죠. 흑은 계속 손을 빼도 백은 흑의 수를 줄여올 수가 없습니다. 그렇게 되면은 지금 이것이 빅이 아니라 언제든지 흑은 뒤에서 이걸 잡으러 갈 수 있기 때문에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재밌는 모양인데 이 백과 이 흑은 빅이에요. 그런데 밑에 있는 이 별표 대마가 흑은 언제든지 꺼내서 잡으러 갈 수가 있기 때문에 백이 지금 전체가 다 잡힌 모습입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그래서 이런데도 끊기지 않도록 이렇게 뻗어서 약점을 지켜두고요. 단수 치면은 때려내고, 지금 아마 상대방이 이곳을 빅이라고 판단할 수도 있어요. 잘 헷갈리는 부분이기 때문에 그럴 경우에는 이제 조금 더 확실하게, 자, 일단 이런 것도 연결하지 않고 백돌을 끊어서 한번 공격해 보겠습니다. 이거는 두텁게 이어두거나 잡는 게 괜찮은데, 자, 일단 호구 쳐서 호구의 모양이죠? 단수 쳐서 잡았습니다. 자, 장문을 씌우러 오는데요. 중앙으로 수를 많이 늘릴 수 있을 때에는 수를 적극적으로 늘려주는 것이 좋습니다. 자, 이곳을 막은 건 좋았고요. 흑도 뭐 단수를 하나 쳐두고 중앙을 튼튼히 호구 쳐서 지켜두겠습니다. 약점을 지켜두면은 자연스럽게 또다시 중앙 백돌이 갇혀있기 때문에 지금 다시 뭐 거의 중앙에 잡혀있는 형태가 되겠죠. 하나 들여다보는 거 선수해 놓고 이런 거 이제 알기 쉽게 연결을 해서 튼튼히 지켜주겠습니다. 호구 치면은 뭐 치받아도 되는데, 이런 거 이제 상대 약점 보이면 이렇게 뚫고 나가는 것도 좋습니다. 백이 지금 안에서 살려고 하는 형태인데요. 일단 살지 못하게 급수 한방 치중.
저 단수를 쳤는데 여기서 중요합니다. 이렇게 그냥 연결하는 것이 아니라 잡아도 가짜집이죠. 옥집일 경우에는 뒤로 단수를 쳐서 중앙에 두터움을 마련하고요. 잡았지만 역시 이것도 후수기 때문에 이쪽을 두지 않고 그냥 여기 한 점을 연결해서 백의 수를 많이 줄였습니다. 지금 이제 네, 대국이 끝났네요. <clears throat> 지금 이제 복귀하면서 다음 시간에 한번 다시 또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